오색 찻잔 명상. 숨을 들여 마시고 내쉬고 등을 곧게 펴고 시선을 잠시 코끝에 둡니다. 1, 2, 3, 4, 5, 6, 7, 8, 9, 10. 자, 이제 다구를 봅니다. 다구를 보면서 찻잔에 차를 따릅니다. 손끝 하나하나 소리, 촉감, 색향미 모두 알아차림하면서 차를 마십니다. 찻잔의 온도, 무게, 촉감, 그리고 차 맛을 기억하기 위해서 한 잔 더 마십니다. 차가 없다면 물도 괜찮습니다. 찻잔을 내려놓고 명상을 시작하겠습니다. 눈을 감습니다. 눈을 감고 상상 속에 찻잔을 바라봅니다. 눈앞에 찻잔이 5개가 있습니다. 파란색 찻잔, 녹색 찻잔, 붉은색 찻잔, 흰색 찻잔, 노란색 찻잔. 파란색, 녹색, 붉은색, 흰색, 노란색 순서대로 찻잔이 놓여 있습니다. 찻잔마다 찻잔의 색과 같은 맑고 깨끗한 찻물이 들어있습니다.
상상 속의 다실에서 차 주전자에 물이 끓고 보글보글 뭉게뭉게 물이 끓고 있고 창문에는 따뜻한 햇빛이 들어오고 있으며 새들이 지저귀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상상 속에서 다시 파란색, 녹색, 붉은색, 흰색, 노란색 찻잔을 일렬로 놓고 떠올립니다. 이때 가장 선명하게 들어오는 색깔이 있다면 그 잔을 들어서 가슴 앞에 가져옵니다. 가슴 앞에서 먼저 찻잔의 색을 바라봅니다. 찻잔의 색은 맑고 투명한 찻물이며 찻잔과 같은 색만 가지고 있습니다. 찻물을 입에 머금으면 목으로 시냇물이 흐르듯이 넘어갑니다. 몸에 스며들 때 모래에 물이 스며들듯이 스며드는 상상을 합니다. 찬물이 계속 목을 타고 흘러 들어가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시냇물 흐르듯이 졸졸졸 계속 내 몸에 모래에 물이 스며들듯이 찬물이 스며들고 있습니다. 내 몸에 내가 선택한 찻잔의 색채로 차가 가득 찰 때까지 차를 계속 마셔봅니다. 마치 모래에 물이 스며들듯이. 숨 들이쉬고 내쉬고 눈을 감은 채로 잠시 몸과 마음의 상태를 알아차립니다.
다시 오색 찻잔을 바라봅니다. 파란색, 초록색, 붉은색, 흰색, 노란색 찻잔을 바라봅니다. 다시 한번 가장 선명하게 보이는 찻잔을 잡아 가슴 앞으로 가져옵니다. 거울같이 맑고 투명한 찻물을 바라봅니다. 상상 속으로 입안 가득 마시고 찻잔을 내려놓습니다. 찻물이 목을 통해 시냇물 흐르듯이 계속 내려간다고 생각합니다. 시냇물 흐르듯이 숨 들이쉬고 내쉬고 몸과 마음의 상태를 점검합니다. 천천히 눈을 뜹니다. 눈앞에 차가 있다면 알아차림하면서 차를 한 잔 마십니다. 이것으로 오색차 명상을 마치겠습니다. 오색차 명상은 자신의 심리 상태를 파악하는 명상 방법입니다.
다음 명상에서는 차 색깔별로 순서대로 차를 마셔보는 오색차 명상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오색차 명상에 대한 풀이 과정도 올려드리겠습니다. 이상으로 메타보이의 차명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